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금 칠천만 원을 돌파해준 상황입니다. 거기다가 지금 전 고점까지는 이십 퍼센트도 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사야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우리가 부자가 되는 길은 비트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 먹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올라갈 수 있는 코인을 찾아서 먹어야지만 큰 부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시바이누로 큰 부자가 됐던 사례 알고 계시죠? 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일조 원을 벌었던 개미의 스토리, 시바이누 코인을 샀다가 한국 부자 십일 위로 단숨에 올라간 이 스토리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는 비트코인을 샀기 때문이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시바이누를 선택했기 때문이에요. 당연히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같은 행동을 취해 주셔야지만 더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시바이누처럼 이렇게 폭등할 수 있는 코인이 업비트에 있습니다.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그 코인이요, 바로 우리를 미친 부자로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업비트에는 정말 수많은 코인들이 상장되어 있죠. 그런데 이 코인 정말 폭발적인 상승 아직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시장 돌아가는 상황들을 봤을 때 지금 반감기도 두 달이 채 남지 않았고 미국 대통령 선거, 금리 인하, 이더리움 이티에프와 같은 부수적인 재료를 통해서 폭발적인 불장이 예상되는 이런 시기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 무조건 담으셔야 됩니다. 자, 먼저 이 머스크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오늘 말씀드릴 코인이 이 머스크가 힌트를 줬기 때문인데요. 자, 머스크는요, 세계 최고 부자죠. 올해 재산만 백사십일조를 더 불려냈다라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일론 머스크 세계 일 위 부자가요, 코인을 상당히 좋아하죠. 그리고 코인에 상당히 긍정적인 사람입니다. 과거에는 이 코인, 비트코인을 만들어낸 창시자 사토시가 일론 머스크라는 루머가 돌 정도였는데, 루머를 다 떠나서 이 일론 머스크는 코인을 상당히 사랑하고 적극적이고 이 일론 머스크로 부자가 된 사람들도 많을 거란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요, 이 일론 머스크가 스쳤다 하면 얼마나 폭등하는 코인들이 많은지 알고 계시죠? 자, 과거에 이 마스크 네트워크 사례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일론 머스크가 스쳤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삼백 퍼센트가 넘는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일론 머스크가 사백사십억 달러의 트위터를 인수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마스크 네트워크가 떡상을 한 건데요. 마스크 네트워크는 트위터나 페이스북 에스엔에스상에서 암호화된 메시지를 주고받는 프로토콜이기 때문에 관계가 있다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미친 듯한 떡상을 한 겁니다. 무려 삼백 퍼센트 이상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이런 도지코인 얼마나 과거에 상승을 했었습니까? 이 도지 역시 마찬가지로 일론 머스크의 수혜를 톡톡히 받았었던 코인이죠. 도지코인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시바이누 코인 역시 한국의 많은 재벌들을 만들어낸 그런 주역이기도 하죠.
따라서 일론 머스크가 스쳤다 하면 미친 듯이 폭등을 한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이미 공식처럼 외우고 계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요, 최근에 중국 쪽으로 행보를 많이 보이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이 주력 사업인 테슬라, 중국 시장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많은 공을 들이고 있기 때문에 작년에 삼 년 만에 중국을 방문하기도 했었죠. 머스크는 상하이 소재 테슬라 제조 공장에 방문을 하기도 했고요. 친강 중국 외교부장과도 미팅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미국과 중국은 끊임없는 갈등이 계속되어 가고는 있지만 이거랑 상관없이 머스크는 자기의 갈 길을 가고 있어요. 진장롱 중국 공업정보화부 부장을 만나서 이 전기차 개발에 대해서 논의를 보이기도 했고요. 이렇게 머스크는 중국의 고위 간부들과 협력 의사를 지속적으로 밝히고 있고요. 따라서 이 머스크가 중국 쪽으로 고개를 돌린다면 떡상할 수 있는 코인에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코인이 무려 업비트에 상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 코인을 소개해드리자면 이 코인 웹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이미 개발진들이요, 중국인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계 코인이라는 거겠죠. 또한 중국의 금융기관이 직접적으로 투자에 나선 코인이기도 하고요. 많은 대기업들과 실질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은 세계 최대 회계감사 법인이죠. 피더블유씨, 이 회사와 실질적인 파트너십을 체결을 했었고요. 이 피더블유씨 역시 이 코인에 투자를 했던 이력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전 세계 매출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이 월마트와도 협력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월마트가 엄청난 성장 기록을 얻고 친환경 엔에프티 시장을 출시를 했는데 여기에 도움을 주는 그 코인이 바로 제가 오늘 설명하고 있는 업비트 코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이 독일의 대표적인 자동차 기업이죠. 비엠더블유, 이 세계적인 인지도를 지니고 있는 비엠더블유 역시 이 코인을 채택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정말 핫하기도 했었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비엠더블유, 피더블유씨, 월마트 이런 굵직한 대기업들과 실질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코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연결고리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비엠더블유는 테슬라 전기차 충전 표준 공식을 채택하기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테슬라와 이 비엠더블유는 실질적으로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 많은 대기업들이 서포트를 해주고 있는데 테슬라의 수장인 일론 머스크가 과연 이 코인에 관심이 없을까요? 또한 이 코인은 중국 정부의 인증을 이미 받았고 중국의 여러 기관에서 채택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 투자자들과 더불어서 이 일론 머스크가 같이 노려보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아니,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이 시바이누, 테슬라의 애완동물을 모티브로 한 이런 코인도 그냥 미친 듯이 떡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고 있는 코인은 얼마나 날아가겠습니까? 따라서 여러분들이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이 코인을 무조건 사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 지금 중국 코인들이 다시 한번 활개를 치기 직전인데 이렇게 중국의 인사들이 자리 잡고 있는 이런 코인들은 무조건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코인도 코인인데요. 제일 중요한 건 어떤 부분이냐면 이 코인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그런 세력들이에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아무리 좋은 코인이어도 똥손 같은 세력들이 붙어줬다가는 코인이 날아가지 못하기 때문인데 지금 이 코인 너무나도 분위기가 좋습니다. 왜냐면 제가 고래 지갑 주소를 열심히 트래킹한 결과 지금 의미 있는 시그널을 발견했어요. 일론 머스크가 어느 정도 힌트를 줬다고도 볼 수 있는 이 코인, 여러분들 지금부터 담아가셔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 코인의 종목명이 아니라 정확한 타점입니다. 같은 코인으로도 누구는 손해를 보고 누구는 수익을 보는 이유는 결론적으로 이 타점의 차이겠죠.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 코인 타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열심히 추적한 결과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했을 때 퍼포먼스가 얼마나 달라질 수 있는지 한번 경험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이 코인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놨어요. 이 코인은 업비트에 원화 상장되어 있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딱 십만 원만 사보셔라. 그러면 그거 묵혀놨을 때 아니 올해 백억이 될 수 있다라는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되는 코인이고요. 저한테 인증을 남겨주신 분들께만 발송드릴 겁니다. 저도 아무에게나 공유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실질적으로 정말 절 따라오시는 구독자 여러분인지 체크하고 있는데요. 구독 인증은 어렵지 않습니다. 캡처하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고요. 저한테 백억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하고 이 코인의 종목명과 제일 중요한 타점까지 같이 발송드릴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 지금 이 기회 절대 놓치셔서는 안 되고요. 이천이십사 년 정말 신나는 장에서 백억 크게 한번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백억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께 기회는 전부 다 드렸습니다. 이 기회를 잡는 자는 계좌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질 수 있겠죠. 더 이상 눈앞에 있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 빠르게 잡으세요. 제가 정확한 타점 만들어 드릴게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조금 더 양질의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한테 인증 남겨주신 모든 분들은 댓글로 뒷번호 한 번씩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더 빠른 확인이 가능하다는 점 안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감사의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